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 어제 그저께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해병대 채상병 관련 특별검사 법안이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대통령을 거부권 행사한 이 법안이 재의결에 붙여져서 국회에서 재의결을 부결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법안은 성립하지 않고 폐기됐습니다. 이를 둘러싸고 민주당은 이제 오늘부터 임기가 개시되는 이십이 대 국회에 다시 해병대 채상병 특별검사 법안을 제기할 것이다 라고 예고되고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 법안이라고 하는 것은 작년 칠월에 경북 예천 지역에 홍수가 범람해가 어, 다수의 민간인이 피해를 입은 지역에 해병대 사단의 장병이 거기 가서 구조 작업을 했는데 그 중에 채상병이 구명조끼를 입지 않고 구조 작업에 나섰다가 이게 센 물결에 휩쓸려가 익사한 사건입니다. 이를 해병대 수사단에서 자체 조사를 해서 여덟 명을, 여덟 명이 누군가 하면 꼭대기에 사단장, 연대장, 대대장, 중대장, 뭐 그리고 뭐 현장에 나간 뭐 특공대 뭐 이렇게 해서 뭐 여덟 명인데 맨 위 사단장을 꼭지로 해서 여덟 명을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군 장병들의 사망 사건은 군 자체 수사단과 군법에서 취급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객관적인 수사기관 경찰에 의뢰해야 되기 때문에 경찰에 의뢰를 했습니다. 이를 보고받은 이제 윤 대통령이 국방장관에게 이런 안전사고와 관련된 일에 사단장까지 수사에 의뢰하는 것은 이게 지나친 일 아니냐라는 어, 국방장관에 대해서 이른바 질책성 지시가 있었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의 지시로 경북경찰청에 의뢰했던 수사 기록을 스물네 시간이 안 돼가 도로 찾아가지고 사단장을 빼고 나머지를 다시 수사 의뢰했다.
요 사건에 대통령이 직권남용으로 수사에 개입, 수사를 방해했다. 그러니까 이걸 조사하기 위해서 특별검사를 어, 임명해야 되겠다. 그래서 법안을 만들어가 제출했는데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고 어제 그저께 재의결에서 부결돼가 폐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경북경찰청에서도 뭐 조사를 계속하고 있고 별도로 공수처에서 이 사건 수사를 하고 이미 당시 범, 국방장관 그리고 사단장까지 최근에 수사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건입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렇게 정치적 공세를 초, 총동원해가지고 대통령을 코너로 몰아가지고 대통령의 위법 사실을 특정해서 이것을 탄핵 내지 자진 사퇴 쪽으로 몰고 가는 호재로 여기고 이런 법안을 제출했고 다시 제출할 것이고 지금도 공세를 끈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요 단계에서 저도 대한민국 법조인의 한 사람입니다. 변호사로서. 그런데 이 법조계의 광범위한 여론은 이 경우에 수사권이 없는 해병대 자체 수사단에서 사단장까지 책임을 물어 수사 의뢰한 것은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이건 지나치다. 지나치다. 대통령의 통수권 행사의 일부로, 통수권 행사의 한 형태로 이게 수사 의뢰는 사단장을 빼라 라고 말하는 것은 통수권 범위에 속한다 하는 것이 법조계의 다수 의견입니다. 물론 소수 의견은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대통령이 국가 원수로서 국군 통수권자로서 수사권이 없는 해병대의 기초조사의 결과를 보고받고 여기까지 수사 의뢰를 해야지 그 윗선은 하는 것이 부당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전투 중에 작전 명령에도 이 고지를 먼저 공격하느냐 저 고지를 먼저 공격하느냐 하는 것도 예를 들면 이를테면 대통령의 국군 통수권자로서 그것에 관심을 갖는다면 국방장관, 예를 들면 참모총장을 격려해 갖고 그 이 선제 공격지를 변경하게 할 수 있는 것, 그 대통령 권한에 속합니다. 이런 것도 그 유형에 속하는 것이다. 민주당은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국민들에게 주는 이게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환기시키는 호재로 생각해가지고 이를 공세적인 입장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다.
저는 민주당이 다시 특검 법안을 제출하는 것은 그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가 제이 결에 부결한 것은 이게 국민의힘당 어, 다수가, 절대 다수가 부결에 동참했고, 민주당 오히려 일부가 어, 부, 찬성에 참가하지 않았다. 부결 쪽에 가담했다. 이래가지고 뭐 민주당 내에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선 그, 그저께 그 법안은 법 체계상 문제가 심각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검사를 결론을 말씀드리면 민주당에 임명하겠다는 겁니다. 민주당에 임명해서 민주당 입맛에 맞는 대로 팔십 명의 특검단을 구성해가지고 특별검사팀을, 그중에 일반 검사 중에 스무 명을 차출하게 돼요. 오십억의 예산을 들여가지고 요거 대통령의 통수권 행사의 일부로 보여지는 요 부분, 대통령이 사단장을 빼라 했다. 이게 직권남용이다. 요거를 밝혀서 무슨 처벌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러한 일을 지금 벌이고 있다. 자, 이게 사건의 본질이기 때문에 이걸 전제로 해가 오늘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고언을 하고자 합니다. 충언이 아니고 고언을, 어쩔 수 없이 이게 답답한 마음에서 윤 대통령에게 고언, 일종의 권고의 말씀, 그러니까 편한 마음이 아니고 저도 답답하고 또 안타깝고 이러니 이게 국력 낭비가 얼마나 심각하냐. 요, 요 하나의 사건 때문에 좁히면 대통령이 사단장까지 수사 대상에 넣느냐 마느냐 요거 때문에 아주 구, 나라가 시끄럽고 국회가 시끄럽고 민생은 뒷전이고 여기에 모두 매달려 있다. 우리 국회가 왜 이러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안타깝고, 그러니까 그 고리에 대통령이 계시다. 그러면 대통령이 이걸 풀어버리면 될 거 아니냐, 대통령이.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고언이란 말을 쓴 것입니다. 그 대통령이 푸세요. 어떻게 푸느냐? 기자회견 해야 됩니다. 기자회견. 어제 그저께 채상병 어, 특검 법안이 국회에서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뒷받침하는 그 법안을 폐기 의결을 했으니까 지금쯤은 아니면 어제, 늦어도 오늘, 늦어도 내일 중으로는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해서 경위를 밝히고 사건 전말에 대해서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다. 만일 이것이 문제가 된다면 내가 모든 책임을 지겠다.
형사사건 처벌도 받겠다. 대통령 재임 중에 형사소추가 안 되지만은 그래도 나에게 주, 그러한 책임이 주어진다 그러면 내가 퇴임 후에 그 형사처벌을 달게 받겠다. 근데 경위는 이렇게 된 것이다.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해 주시냐는 것은 전적으로 여러분들의 처분에 맡기겠다. 한번 이래 보면 어떻겠습니까? 이래 보면 앞에 제가 모두의 말씀드린 쭉 설명을 했지요. 그 채상병의 이 안전, 안전 구명조끼를 입지 않고 구조 작업에 여러 명이 나서 가지고 채상병이라는 한 사람이 익사하게 됐다. 그러면 안전수칙을 위반한 그 책임을 현장 지휘, 지휘인 뭐 무슨 특공대장이 있을 것이고 중대장이 있을 것이고 대대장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연대장도 있고 사단장이 있는데 그 책임을 사단장까지 어떻게 물을 수 있겠느냐, 그 안전사고의 책임을. 그러니까 이런 점을 내가 우려해가지고 이게 육십만 대군의 이게 장군급, 장군급 지휘관들 숫자가 몇백 명이 되는데 이들의 사기를 생각하더라도 내가 이것은 해병대 자체 수사단에서 수사 의뢰 대상에 넣은 것은 지나친 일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실 수 있지 않겠느냐, 윤석열 대통령님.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요, 어, 지난번에 처음으로 어, 취임 후에, 취임 후에 무제한 주제에 대해서 무제한 답변 받는 기자회견을 한 번 한 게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저는 취임 초부터 도어 스태핑은 안 하기를 잘했다. 그러나 현안에 대해서는 수시로 기자회견을 해서 소통하겠다. 이게 이 문제를 진작 제가, 제가 말씀드린 식으로 이렇게 했다면 그 후에 발생하고 있는 일련의 사고, 당시 국방장관 이종섭을 호주대사에 임명하고 임명을 철회하는 이 과정에 이 소동이 국민에게 대통령 지도력이 이 부정적으로 비춰져서 사월 십일 선거에 국민의힘당이 의석이 더 확보될 것을 덜 확보됐다 하는데 영향까지 미치게 됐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야말로 발생 당시에 문제가 딱 생겼을 때, 그런 소문이 났을 때, 언론의 최초 보도가 있었을 때 용산 기자실에서 이 층 집무실에서 일 층 집무실로 수시로 내려오겠다고 하셨잖아요. 요런 게 그런 사안입니다. 지금 이 사건은 어제 그저께 국회에서 재의결이 부결된 것까지 포함하면 적어도 여러 차례 이 문제에 대해서 기자실에서 해명하고 대통령 입장을 밝혔다고 한다면 이게 순탄하게 넘어갈 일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답답하지요? 저 얘기를 듣는 여러분들도 저 정말 답답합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또는 어, 유력한 저의 우호 유튜브에 나가서도 몇 차례 대통령의 소통에 대해서 정말 많이 얘기를 한 셈입니다. 그 중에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의 소통에 대해서도 아주 취임 초부터 그가 국민에게 어떻게 다가가는 소통을 통해서 공황, 경제 공황을 극복했느냐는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에피소드 하나를 오늘 부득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소통이 얼마만큼 이 치밀했고 그리고 국민을 얼마만큼 설득을 했으며 그래서 그의 소통이 아주 무게감 있게 다가갔느냐 하는 이 에피소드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 사, 사선을 한 사람입니다. 네 번 당선됐어요. 네 번째 당선되고 취임하고 어, 두 달 만에 이게 별세했으니까, 그러니까 네 번, 네 번째 당선된 것은 임기를 못 채웠지요. 그 네 번째 선거 운동 기간에 민주당이 어떤 공격을 했느냐. 대통령이 전용 비행기, 전용 열차를 타고 다닐 때 가족은 물론 애견, 강아지까지 싣고 다니는 것은 이게 국고 낭비고 이게 예산, 예산을 본질적으로 갉아먹는 일이다. 이렇게 공격을 했어요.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되니까 이제 공화당이 별로 물어, 물고 늘어질 게 없어서 그랬던지 하여간 그걸 트집 잡았어요. 그랬더니 백악관 기자실에 수시 기자회견 하는 분입니다. 그분은 그 문제의 강아지를 안고 기자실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공화당에서 나와 내 가족을 비판하는 것은 그건 뭐 용납하는 일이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해라. 그런데 이게 아무 죄 없는 이 강아지까지 국고 낭비 대상으로 봐가 공화당이 비판하는 것은 이 강아지가 그 소리를 들었는지 방향을 알 수 없는 곳을 향하여 계속 짖어댄다. 그러니까 제발 이 내 강아지가, 내 애견이 화나게 하는 말을 공화당 간부들은 삼가해 달라. 이상 끝. 그게 이제 그날 그 기자회견입니다. 대통령 집무실에서 와가 백악관의 기자실에 개를 안고 나, 나타나서 그 말한 거, 그게 기자회견입니다. 그리고 돌아서니까 기자들이 박장대소를 했어요. 그 순간에 공화당의 비판자들을 자신의 강아지 순으로 격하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취임 초부터 지속적으로 기자실을 통해서 소통을 해왔다 하는 그 자신감에서 우러난 일입니다. 여기에 비춰보면 지금 이 채상병을 두고 선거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그 후에도 국회에서 재의결까지 가고 다시 이십이 대 국회에서 민주당이 또 문제를 삼겠다. 이 고비가 몇 고비입니까? 고비 고비마다 기자회견을 해서 풀었어야지요. 가령 대통령 입장에서 내가 매를 맞는다 생각하면 매를 맞으세요. 맞을 때 맞아버리세요. 그럼 판단은 국민이 하는 겁니다. 어느 쪽이 지나친지는 제가 보기에 결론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자꾸 뒤로 숨고 빠지고 이러니까 이게 진짜 대통령이 직권남용한 것으로 비춰지게 됐다. 답답하고도 답답하다. 대통령님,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산의 대통령 참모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뭐 박찬종 티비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저 같은 노인이 저, 저, 저를 주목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제 유튜브를 용산 참모들이 뭐 챙겨볼 일도 없고 하지만은 이, 이 오늘 방송을 시청하는 분들 중에 용산 참모들에게 친지가 있다든지 하면 박찬종이가 이런 말을 하더라 하는 말이라도 좀 전해주시고, 이걸 전해 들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대통령에게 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고언을 드리는 말씀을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